열왕기하 9장 1절서부터 13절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거기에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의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그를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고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하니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에게니이다 하는지라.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이르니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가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에 북이스라엘은 아합 가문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그 아합 가문이 계속 다스릴 때 일어났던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합의 아들 요람이 아람왕 하사엘과 전쟁 중에 부상을 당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곳으로 후송이 되었는데요. 그때 예후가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후는 아합 가문과는 상관이 없는 사람입니다. 아합의 군대 장관이었죠. 그런데 그 예후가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반란을 일으켜서 이제 왕 위에 오르는, 그럼으로써 그 왕의 가문이 바뀌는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예후가 이스라엘 왕이 되는데 엘리사가 자기의 제자를 보내서 이 예후를 기름 부어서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이 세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합니다. 그 과정 속에서 일어났던 일들, 참 조심스럽기도 하고 사실 민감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왕국은 여전히 요람이 다스리고 있었고, 요람 혹은 여호람이라고 하는데요. 여호람이 다스리고 있었고, 전쟁 중에 그가 부상당했다 하지만은 여전히 아합 가문이 모든 것들의 주도권을 쥐고 있던 그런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반역의 징조나 아니면은 소문이 조금이라도 나가게 되면은 그 가문이 이 반역자들을 처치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모든 것이 조심스럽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예후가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아서 세워지고 또한 그 예후를 따르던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는 일이 오늘 본문에 드러나는데요. 여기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엘리사 그리고 예후뿐만이 아니라 북이스라엘의 그 반역과 또 왕자와 이 왕의 가문이 달라지는 이 모든 일들이 정치적이고 또한 어떻게 보면은 그저 그 나라의 한 일 같지만은 실은 이 모든 일들이 이미 예언되었다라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약 15년 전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아합의 가문이 아닌 예후를 왕으로 세울 거다라고 하나님이 선포하셨습니다. 그 모든 그 가운데 하나님이 아합의 가문을 심판하시는데 사실 아합을 심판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근데 그 아합이 어떻게 하느냐? 겸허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을 때 아들의 때로 연기를 시켜주십니다.
그래서 여호람이라는 그 아합의 후손이 이제 왕위에 오르게 되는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여호람, 요람이 하나님의 길로 행했더라면 어떠했을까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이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심판을 선포받은 자가 겸허함으로써 용서를 구하고 돌이켰더라면 여러분 어떻게 되었을 것 같습니까? 물론 역사에 그 일은 벌어지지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말입니다. 그러나 그 이전의 많은 왕들과 그 이후에 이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볼 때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회개하고 돌이켰더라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미루시거나 취소하지 않으셨을까라고 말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우리가 이렇게 왕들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가장 중심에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교훈이 있음을 보아왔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변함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신 일을 이루시고 하나님께서는 예언하신 것을 반드시 완성시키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그러므로 이거는 끝난 일이다 라고는 할 수 없어요. 왜냐? 하나님께서 회개하는 자들의 그 모습을 보시고 심판을 미루시거나 또한 심판을 없이 하실 때도 분명히 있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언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언이 그저 이 period, 그러니까 점을 찍는 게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는 어떤 마음과 어떤 이 모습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느냐, 우리가 오히려 회개하기를 바라시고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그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엘리야를 통해서 이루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 그 말씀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시간을 두고 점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아니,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이 예후가 세워질 거라는 말씀도 오늘 본문에서 약 15년 전에 선포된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그 15년의 시간이 왜 필요했느냐? 그 15년의 시간을 왜 주셨느냐? 다름이 아니죠. 하나님은 그 시간이 기회가 되게 하시려고 하셨던 겁니다.
그 사이에 요람이 돌이켰더라면은 그 요람이 이 요람이 아합의 길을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서 회개했더라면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저는 역사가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습니다. 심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또한 긍휼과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서도 그렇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것, 하나님이 이루시려고 한 것, 우리가 변함이 없다라고 고백하지만 그 가운데 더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의 긍휼하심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대할 때 주님께서는 뜻과 계획을 돌이키셔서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겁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는 귀한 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 뜻과 계획까지도 바꾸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므로 주님 앞에 우리가 돌이켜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애쓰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기도하며 주님의 뜻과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